네, 멋진 저녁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 잘 지내셨죠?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말이죠. <laughs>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는 네, 전투를 잘하겠죠? 좋은 전투. 자, 우리가 이제 전투를 어떻게 하냐면은 2단 옆치기를 잘해야 될까요? <laughs> 뒤돌려차기를 잘해야 될까요? 자, 세상에 UFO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Unidentified Flying Object라고 그러는데 미확인 비행물체 있을까요? USO 미확인 수중물체 있을까요? <laughs> 네, 세상에는 있을 수는 있어요. 이 땅 위에 그 외부의 생명체는 전혀 없지만 우리 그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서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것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착각하는 거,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미확인된 거는 있지만, 그러나 이제 그 지금 세상에서 말하고자 하는 미확인 물체, 특히 그 외계인 없어요. 땡! <laughs> 땡! 성경의 원리, 평평한 땅을 알게 되면 사람들이 거짓말을 스스로 필터링이 돼요. 걸러서 차단하는 그러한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만일 있다면 하나님은 거짓말쟁이 되지 다른 행성에서 온다는 것은 절대 속임수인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아셨죠? 그래서 원수 마귀는 딴 거 없어요. 항상 하나의, 예, 하나밖에 없다 그러죠? 걔네들의 방법 뭐죠? 거짓. 그래서 거짓의 아비다. 거짓에 속으면 그냥 자기도 모르게 아들이 되는 거야. 뱀의 자식, 뱀의 씨가 내 안에 살아. 그래서 그게 이제 열매가 되면 뱀의 자식은 어디 갑니까? 여러분들이 세상은 씨 싸움이에요. 뱀의 씨와 여자의 씨. 둘밖에 없어요. 둘밖에. 그래서 예수님이 독사의 자식들아 했던 이유가 그건 욕이 아니고 너 정체가 지금 네가 지금 독사의 씨가 자라고 있으니까 너 살아나라 그 얘기거든요. 예, 그걸 빨리 알아차리고 돌아오면 되는데 어우 기분 나빠 어이씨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돌아올 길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뱀이 나중에 뭐 어떻게 되죠? 창세기 3장에서 하와를 만났던 그 뱀이 계시록 가면 얼마나 많이 잡아먹어서 용이 돼버렸어요. 용. 무지하게 그냥 수십억 수백억의 인구를 다 지옥으로 데려가고 있는 거야. 뭐. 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1장을 반드시 믿어야 됩니다.
1장을 믿고 안 믿고 차이가 무지하게 큰 차이가 나요. 여러분들 그 백두산 정상에 빗물이 한 1cm, 10cm 차이로 떨어졌다고 합시다. 근데 정상 꼭대기에서 여기서 싹 갈라져서 그러면 가까이서 시작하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동해로 가고 서해로 가고 황해로 가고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똑같은 교회에 다니고 똑같은 성경 가지고 있고 똑같이 하는 것 같지만 완전히 창세기 1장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이 올바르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동과 서로 완전히 그냥 시가 달라져 버리고 생명과 선악과가 돼버리고 영생이 영벌이 갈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잘 구분하셔야 돼요. 제가 다시 한번 이 세상 구조에 대해서 말할게요. 왜 이 세상 천지가 만들어져야 되느냐? 딱 한 가지 이유예요. 우리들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니에요. 이 천지는 누굴 위해서 만들었느냐? <laughs> 누굴까요? <laughs> 아시는 분 제가 집 한 채 드릴게. 저는 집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어저께도 닭똥집 7,000원어치 사왔습니다. <laughs> 제가 한 채씩 드릴 테니까. <laughs> 자, 이걸 잘 이해하면 성경이 쉽게 보이고요. 세상 구조가 쉽게 보여지고요. 어느 정도 말만 들으면 딱 이제 분별력이 서져 버려요. 창세기 1장을 안 믿으니까 혼란한 거예요. 자, 창세기가 시작된 이유와 성경이 써진 이유와 이 천지가 만들어진 이유는 마귀 때문에 마귀. 덮는 그룹이었던 그 그룹장 루시퍼가 죄가 있는 거야. 악이 드러난 거야. 하나님처럼 돼보려고. 하나님이 너무 멋있으니까 가까이 있다 보니까 그것을 보니까 그 자리를 차지하고 싶어. 그래서 결론은 쫓겨난 거죠. 죄가 드러나고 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선과 의와 완전하신 그 성품이십니다. 빛만 있어요. 진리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악하고 함께 할 수 없어. 성품 자체가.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 죄가 딱 드러나니까 하나님이 같이 있을 수가 없어. 이 모든 영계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 하나님과 천사와 그룹과 스랍과 생물들과 이런 존재, 영적인 존재만 있는데 거기서 그것들이 하니까 야, 이 죄를 어떻게 가둘 데가 없는, 같이 함께 할 수가 없어. 막. 그러니까 그걸 하나를 가두기 위해서 만든 것이 윗물과 아랫물. 윗물 창공 firmament 궁창이에다가 해달별 놓고, 그리고 이 감옥, 이 물감옥에 조명을 만든 거죠. 조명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이제 이 감옥을 하나 만든 거예요. 감옥.
요거 하나 만들었어요. 절대 없습니다. 해달별은 여기 안에 있고요. 요 4만 킬로미터 안에 있는 거지 더 이상 뭐 지구가 있어가지고 이거 우리가 여기서 밖에 여기 붙어서 사는 게 아니고, 붙어 살아가지고 또 이 안에 해달별이 뭐 갑자기 이렇게 우라를 확 가지고 우주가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주라는 말을 쓰는 사람은 성경 1장을 안 믿는 거야. 어디 우주가 있어 성경에. 하나밖에 만든 게 없어. 그러니까 만들어진 이유를 모르니까, 이것을 만들어진 이유를 모르니까 이제 우주니 지구니 엉뚱한 소리도 갖다 붙이는 거예요. 막 세상 말하고 짬뽕 막 선악과를 막 자기도 막 보암직 먹음직 탐스러니까 막 먹고 거기다 강대상에서 그냥 막 매겨 막 매겨 막 매겨 그냥 뭔지도 모르고 그냥 똥오줌 뭐 가리지 못하고 그냥 다 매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만 창세기 1장만 보이면요. 예. 창세기 1장 6절에 그러잖아요. 윗물과 아랫물 가운데 해달별 만들었고. 응? 요거만 보이면 되는 거야. 요거 하나만 만든 거예요. 이게 결국 그래서 쓰레기통이니까 예수님 오셔서 7,000년이 찾으면 이 쓰레기 소각장은 다 불태워버리는 거예요. 불태워버려. 싹 불태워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보여야 됩니다. 이게 보이면 성경이 굉장히 그 하나님 입장에서 볼 수 있는 눈이 생기는 거예요. 물론 제 말이 다 맞을 수는 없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렇게 보이면 이게 굉장히 쉽게 보입니다. 예. 그래서 그것을 이제 바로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 그 안에 우리가 이 땅에 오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반드시 이 타락한 이 루시퍼와 천사들과의 뭔가 연계가 있어 한 번 기회를 주는 거야. 그래서 순례자의 길을 가고 이 땅에 이 가장 그 땅 중앙이 그 북극이에요. 그 북극을 통해서 낙원이 하나 연결되죠. 예, 거기가 바로 이제 교도관이 거하는 자리야. 교도관이 얘네들을 관리하게. 그래서 아담이라는 교도관이 내려왔고 사모님하고 함께 왔는데 사모님이 그 뱀한테 워낙 보암직 먹음직 탐스럽게 그러다 보니까 얘한테 홀딱 속아 넘어가서 이제 쿠데타가 일어나. 그래서 쿠데타를 통해서 결국은 정복이 되지. 그냥 관리자가 그냥 완전히 종이 돼버리고, 그러니까 에덴은 에덴 동산은 다시 이 하늘로 들려 올라가죠. 아마 그게 낙원 같기도 해요. 아, 확실한지 모르겠는데 그게 낙원 같기도 해요. 자, 그래서 창세기 1장이 안 보이면은 솔직히 소경일 가능성이 큽니다. 근시안적인 양의 눈인 것이죠. 우리가 부분적인 1점짜리 20개 한다고 해도 30점짜리 하나를 못 맞히면은 오히려 20개 맞히고 하나 맞힌 사람보다 점수가 안 나올 수 있어요. 이게 말이 안 되지만 조금 그 논리상으로 개념상으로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이제 이런 거를 이렇게 계속 하면 꼭 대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특징은 공부 안 해. <laughs> 절대 안 해. 자기의 것 없고 남의 거 주워 들은 거 하나 가지고 하나 들은 걸 가지고 계속 그게 이제 아는 것처럼, 예, 5개, 10개를 배워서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아, 이게 옳구나, 이게 아니고, 예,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 오늘도 유튜브를 봤더니 어저께 이 제 걸 봤대요. 어저께 제 걸 보고 그동안에 진짜 이 평평한 땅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제가 이거를 그 성경적으로 해주니까 아, 자기도 용기를 얻어서 거기다 올렸더라고요. 어디요? 글로 올리는 거. 그래서 아주 보니까 굉장히 그 많이 알고 계시던 분이더라고요. 영적으로도 깨어지시고 성경적으로 좀 알고 계시고. 아, 정말로 조 선생님, 아, 이름을 까먹었네. 조 선생님 정말로 대단하십니다. 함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서 합력하여 힘을 이루십니다. 대장군을 만난 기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그 베리아 사람들은요, 누가 말하면 성경이 그러한가 안 그러한가 항상 상고를 했어요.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지금 세계는, 아니 진리를 가졌다고 자부하는 교회들조차도 세상이 말하는 것은 다 믿습니다. 희한해요, 희한해. 나사가 말했다면 믿고 뉴스에서 말했다면 믿고 다 믿고. 창세기 1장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모르기 때문에. 네. 진짜 우리가 그 오물로 범벅이 된 이런 지금 교계, 그래서 제 사명은 유일한 그 진리인 성경, 그냥 성경도 아니고 저는 이제 생명과를 전합니다. 생명과. 지금 선악과를 너무 많이 먹고 있어요. 선악과가 뭔지 지금 구분이 안 되고 있어요. 사이언스톨로지라는 게 있어요. 기계가 지배하는 세상을 의미하는데요. 로널드 허버트 SF 작가가 만든 종교로 인간보다 우세한 정교한 기계가 세상을 지배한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탐 크루즈나 윌 스미스 같은 유명 헐리우드 배우가 신자이고 영화의 주인공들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황당한 일들이 지금 계속 이 성경, 이 교회들이 창조, 하나님의 창조를 제대로 못 전하니까 이런 이제 황당한 것들이 막 이제 계속 막 교회들이 바로 잡아줘야 됩니다. 창조 세계는 이렇게 생겼다. 하나밖에 만들어진 게 없다. 절대 외계인도 없고 들어올래도 들어올 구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이 물 위를 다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그것을 감싸고 계시고 외계인도 들어올 수가 없고 외계인 자체가 없으니까 인공위성도 나가지도 못하고 ICBM도 못 나가고 미사일도 못 나가요. 절대 못 나갑니다. 거주의 경계를 만들었어요. 지금 여기 공중 32km만 넘어가도요 밀도 제로입니다. 거기는 공기가 없어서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요. 모든 추진체는 공기에 힘이 있어야 나가는데 못 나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창세기 1장을 안 믿기 때문에 교회들이 이렇게 지금 혼란한 거예요.
Raelian Movement가 있어요. 외계인이 창조한 세상이라는 뜻인데요. <laughs> 마이트레 라엘이라는 사람이 1973년, 75년 두 차례 우주인 엘로힘과 접촉 후 1975년 스위스 제네바에 창설한 과학을 바탕으로 한 종교단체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존재가 아닌 외계에서 온 과학이 매우 발전한 우주인들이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를 창조했다고 하고 지구 공동설 등 황당한 주장자들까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이런 걸 믿으면요, 이 아이 어르신들한테 이 넋 빠진 놈아, 얼이 빠졌구만, 얼이 빠졌어. 혼나볼래? 이게 혼이 나가버리네. 그냥. 이런 지금 교인들이 문제가 아니죠. 목사님들이 이래요. 이 상태로 그냥 전하니까. 예. 강대상에서 그냥 간첩 노릇을 해. 간첩 노릇을 그냥. 야, 제발 성전문 좀 닫아줘라. 몇천 년 동안 외쳐도 성전문도 안 닫고. 아, 그게는 우리 교회 아니야, 저쪽 교회. 어? 우리 교회 아니야, 저쪽 교회. 아, 우리 교회는 아니야, 저쪽 교인. <laughs> 다 좋은 건 내로남불이지. 좋은 건 나고 못된 건 내로고. <laughs> 아, 외계인이 진짜 이렇게 있다고 진짜 착각하고 지금 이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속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래서 카톨릭은 이미 외계인의 존재를 인정과 편입을 도모하고 있어요. 카톨릭은 과학자들이나 고위 성직자들을 통해 외계인의 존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외계인은 존재할 뿐 아니라 존재한다 하면 우리의 종교로 편입시킬 것이다 라는 입장을 표했죠. 천주교의 가장 큰 단점은 모든 것을 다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은 섞지 말라 그러죠. 하나님은 절대 섞지 말라 그랬어요. 예. 근데 이제 예전에 조용기 목사도 몇 년도야 불교와의 그 대화 속에서 기독교만 구원이 있는 게 아니다. <laughs> 참 그런 황당한 얘기를 했죠. 예. 참 안타깝습니다. 아, 진짜 그 하나님만이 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답인데, 그렇게 그 누구든지 속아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그 외계인은 진짜 없어요. 아무도 없다는 걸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됩니다. 예, 그것이 이제 보이는 사람들은 눈이 좀 좋은 사람들이고 그 영안이 좀 열린 사람들이죠. 근데 그게 안 보이면 그때부터는 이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게 되죠. 여러분들 그 양들은요, 양들은 눈이 굉장히 안 좋대요. 첫 한 마리가 앞에 가는 게 가는 대로 그냥 낭떠러지 떨어지면 그냥 그 다음 계속 떨어진답니다. 그냥. 예. 이게 양의 습성이에요. 양들은 그래서 가이드, 예, 낙원의 가이드, 하늘나라의 가이드를 잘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왜 목사들이 뭐 죽으면 천국 간다 그러지. 가이드가 가이드를 못해. 천국 간 사람 하나도 없다니까. <laughs> 모든 교회가 죽으면 천국 간대. 천국 간 사람이 어디가 있는데. 성경을 우리가 안 읽는 거야. 안 읽어. 예. 마태복음에만 나오는 말이 천국이죠. 예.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느니라는 이루어졌어요. 영적으로. 근데 이제 천국이 가까웠느니라는 이제 거부했죠. 유태인들이. 그래서 앞으로 7년 환란 오고 천년 왕국 이룬 다음에 천년 왕국 때 그때 이루어지는 실제적인 예수님께서 이루시는 그 왕국이 천년 왕국입니다. 천국이에요. 천국. 그때부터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성경도 좀 많이 읽으시고요. 그 사도 바울이 간 데가 어디예요? 낙원이잖아요. 하늘나라. 낙원 하늘나라 같이 천국 가지 않았어요. 천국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우리들이 언어가 바뀌지 않으면 생명과를 못 먹습니다. 답이 아닌 말을 자꾸 쓰면서 왜 나는 점수가 안 나오지? 제가 이제 가수들을 이렇게 레슨을 시키다 보면 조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 자기는 10년, 20년 동안 열심히 막 집 두 채까지 날려가면서 그 활동을 했는데 안 된다 이거예요. 근데 대부분 보면 기초들이 없어. 기초. 대부분 가수들이 악보를 잘 못 봐요. <laughs> 악보를 못 보면서 콩나물을 요리를 해. 콩나물을 모르면서 콩나물 요리를 해. 그러니까 흉내만 내는 거죠. 흉내. 물론 뭐 흉내만 잘해도 괜찮죠. 성대모사만 잘해도 유명한 사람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봐봐요. 뭔가를 하려면요. 기본기가 단단해야 돼요. 우리는 군대 가면요. 경례 딱 하는 것만 보면 어우 얘는 군인 정신이 충실하구나. 태권도는 태권도 기마자세 딱 하기만 하면 벌써 알아요. 어우 이 자식이 얘는 태권도를 아는구나. 운동을 할 줄 아네. 딴 거 없어요. 박세리는요. 딴 거 없어요. 맨날 요거 자세 보는 거야. 자세. 내가 스탠스가 맞는가. 팍세리 버리니까 그냥 팍세리가 그냥 예, 아주 이름도 잘 써요. 팍세리 버리니까 그냥 예, 세계 1위도 가고. 이승엽도 똑같아요. 똑같은 짓만 하는 거예요. 똑같은 짓만. 왜 홈런이 안 나오지? 예전에 잘못, 아, 내가 욕심이 더 커졌구나. 스탠스가 너무 넓어졌구나. 아, 요거 다시 하고, 다시 비디오 판독하면서 자세. 그냥. 예, 여러분 똑같아요. 성경을 지금 엉뚱하게 아라고 읽고 어루들 해석을 하니까, 그렇게 가리키니까 그 양들은 뭐 가리키는 대로 뭐 목자가 인도하는 대로 볼 수밖에 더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그냥 가다 보니까 맨날 틀린 언어만 쓰니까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구원도 확신이 안 되고, 왜 틀리니까, 맨날 틀리니까. 성령님이 역사를 안 해지. 맨날 틀린 것만 하는데. 예? 여보 해야 되는데 아저씨 그러니까 <laughs> 대답하려도 대답을 안 하지. 아니 남편을 여보 그래야 되는데 아저씨 아저씨 성질이 나서도 나가 안 듣겠다. 그러니까 너하고 나하고 이혼해. 이혼장 써줬는데도 불구하고 자네 이혼한지도 몰라. 지금도 예수님 남편인 줄 알고 여보 여보 맨날 잠자는 거는 과학하고 잠자고 이 세상 지식하고 잠자고 남편하고 맨날 바람 피우면서 그렇게 하면서 예, 여러분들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 되십시오.